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우수리입니다. 최근에 날씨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산에는 울긋불긋 단풍들이 아주 곱게 물들어서 보는 이로 하여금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계절 아닌가 봐집니다. 이 좋은 계절에 전국적으로 여기저기에서 많은 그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 이 전시회에 가셔서 나무를 어떻게 감상하셔야 되는가, 나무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먼저 분재를 보실 때에는 분재라고 하는 것이 인간과 자연이 하나가 되어서 그들이 화분 위에 연속적으로 갖고 나가는 창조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생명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창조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조되는 것이 있고, 생명예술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재를 흔히 그냥 임업이나 농업적 관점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문화와 예술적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대단히 가치 있는 그런 창작 활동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분재를 감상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나무가 도대체가 어떤 나무인가를 알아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오랜 세월을 견뎌온 이 나무하고 또 기른 이런 나무를 기른 이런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도대체 이 나무는 얼마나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커나왔는가, 이런 것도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이 나무를 만든 사람은, 즉 연출한 사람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나무를 키웠는가, 이런 것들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냥 막연히 그냥 스쳐 지나가는 듯하게 이렇게 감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가 아닌가 봐요. 또한 그 분재를 볼 때에는 분재 수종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여러 가지 소나무나 향나무나 원나무나 이렇게 각각의 수종의 어떤 것들도 바라보는 것도 좋으리라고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나무가 얼마나 오래됐느냐 이런 것도 수령 또 얼마나 오래됐느냐 하는 것도 바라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오히려 이 전체적인 조화가 사실은 생명입니다. 얼마나 조화를 이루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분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봐집니다. 이 조화를 얼마나 잘 이루어졌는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인위적인 흔적이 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뭐 나무를 키우는데 인위적인 흔적이 전혀 없을 수는 없겠죠. 전혀 없을 수는 없는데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할 필요가 있겠다. 이것이 이제 잘 길러진 좋은 명목이 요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무를 보실 때 너무 인위적인 요소가 있는 것들은 좀 배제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나무는 이 나무를 기른 사람이 개성이 얼마나 이렇게 독특한 면이 있는가, 이런 것들도 좀 살펴봐야 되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균형과 이 조화를 얼마나 이루는가, 이런 것들이 대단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자, 그럼 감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상하실 때는 나무를 전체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눈의 높이가 화분보다 약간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나무가 있겠죠. 이렇게 있어야 맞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이거 화분이 위쪽에서 이렇게 바라보셔야 나무를 전체를 바라볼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화분의 높이에 따라서 자세를 이렇게 바꾼다든가 낮춘다든가 높인다든가 그렇게 해서 보셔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셔야 전체적으로 보는 것이 바로 균형이 얼마나, 아까 모두에서 말씀드렸던 그 균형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꼭 보셔야 되고요. 또 분재에서는 화려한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예, 화려함보다는 고상한 품격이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풍치가 얼마나 있느냐, 풍치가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또 하나 본다면은 여유로운 멋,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꽃을 보더라도 분재에서는 크게 화려하거나 이런 것들을 추구하지 않고 깔끔하고 단순하고 정갈한 것, 이런 것들을 굉장히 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나무를 보실 때는 이 뿌리 부분이 있는 데서부터 밑에서부터 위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면서 감상하십시오. 그래서 뿌리 부분에 보실 때는 정면이 어딘가, 뿌리와 뿌리는 잘 되어 있는가, 줄기는 어떤가를 잘 살펴보면서 보는데, 우선 뿌리는 여러분들이 이 팔방근이라는 말을 씁니다. 팔방근. 팔방근이 그 사방팔방으로 뿌리가 뻗어 있는 상황을 팔방근이라고 해요. 이거는 나무의 건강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고, 특히 이 안정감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뿌리 뻗음이 좋아야 되는데, 특히 이 잡목의 경우는 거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나무가 좋은 나무냐 아니냐라고 하는 걸 평가하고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뿌리 뻗음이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 잘 뿌리가 사방팔방으로 뻗어 있는가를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 뿌리에서부터 곡이 올라와서 첫 번째 곡이 있어요. 그 첫 번째 곡하고 그 다음에 수심이 있는데 머리에 나무의 머리죠. 이거 관련성이 굉장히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어떤 나무가 있다라고 가상을 해보시고, 그러면은 여기에 처음에 곡이 들어가서 이렇게 뻗어서 이런 방향으로 흘러갔죠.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 솟음에서부터 첫 번째 곡이, 이것은 그 나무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흐름. 흐름을 의미합니다. 흐름. 그래서 흐름이 어떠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따라서 흐름에 따라서 수심도 나무의 머리도 연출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은 왼쪽 방향으로 갔다가 오른쪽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점점점. 이렇게 흘러가요. 그러면 수목이 아니라 수심이죠.
네, 수심입니다. 수심. 그래서 이 첫 번째 뿌리에서부터 뻗어서 꺾여져 있는 곡이, 첫 번째 곡이 이 나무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수심도 굉장히 그쪽 방향으로 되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많은 나무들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이게 흐름이 이쪽 방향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머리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수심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것은 선은 알되 흐름을 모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닌가 봐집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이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흐름. 그 흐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은 솟음과 첫 번째 곡, 솟음과 첫 번째 곡, 요것과 수심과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언제든지 그 솟음과 첫 번째 곡, 솟음에서 첫 번째 곡과 수심이 잘 맞는지 이런 것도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뿌리 외 밑둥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이 곡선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완만한 곡선이 이어지는데, 이 곡선이 아름다워야 돼요. 이 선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얼마나 선이 부드러우면서도 자연스러우면서도 아름다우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나무라고 하는 것은 과연 어떤 기준으로 볼 수 있느냐, 이 줄기에서는 줄기 흐름이 아주 그 선이 아름답게 되어 있는 나무가 좋은 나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무 보실 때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또 하나는 상처입니다. 상처. 이 상처를 어떻게 처리했느냐 하는 걸 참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특히 잡목의 경우는 상처는 거의 치명적입니다. 위에 부분의 상처는 그게 치유가 가능한 얘기지만 밑에 있는 둥치 밑에 있는 부분에 있는 상처는 거의 치유가 어렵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나무들은 영원히 영원히 치유가 안 되는, 그대로 단점을 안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특히 잡목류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잡목류는 잎이 널찍한 활엽수 이런 종류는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상처 처리를 잘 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그 나무는 결국은 이렇게 아름답게 보일 수 없는 그런 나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반면에 송백류는 그런 상처가 있는 거를 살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깎아서 하얗게 처리를 해서 그것이 오히려 해발 1500고지 이상 정도 되는 데 가면은 죽은 부분과 살아있는 부분이 나무에 같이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모습을 연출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무방하리라 보는데, 특히 향나무라든가 주목 같은 나무는 굉장히 사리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피, 이 나무의 그 껍질이 해당이 되는데, 이 껍질이 얼마나 오랜 세월을 연륜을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얘기하는 얼마나 오래됐느냐, 고태감이 있느냐 없느냐, 고태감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나무를 키울 때 처음부터 그런 피의 형성이 잘 되는 나무, 이런 나무들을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봅니다. 다음에는 아까 시선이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 까지 머리 수심까지 보고 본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면서 수심으로부터 서서히 밑으로 내려가면서 전체적으로 또 보는 겁니다. 내려오면서 보는데, 이때 볼 것은 이렇게 내려오면서 보는데, 가지가 어떻게 잘 되어 있는가, 잎은 어떤가, 열매는 어떤가, 또 화분은 어떤가, 또 받침대는 어떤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가지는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가지는 제대로 된 배열이 잘 되어 있는가, 가지 있어야 될 곳, 없어야 될 곳, 이런 것들이 잘 되어서 배열이 잘 되어 있는가. 기회가 되면은 나중에 분재에서의 가지 배열에 관한 것은 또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가지 배열, 그 다음에 가지가 굵기가 밑에는 굵고 위에는 가늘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가. 또 잔가지가 굉장히 섬세하게 잘 형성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섬세하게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나무 전체적으로 어떤 공간미가 있느냐 없느냐, 여백의 미가 있느냐, 여백의 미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나무를 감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잎은 또 작은 것이 좋겠죠. 나무가 작은데 자연에 있는 것보다 엄청나게 작잖아요. 그런데 잎이 크면은 밸런스가 안 맞겠죠. 그래서 나무가 작은 만큼도 잎도 작아야겠죠. 또 그 나무의 그 어떤 특성이 있어요. 나무마다 그런 특성들이 잘 나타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꽃이라든가 열매 이런 게 특히 이제 요즘같이 가을에는 열매가 또 중요하겠죠. 열매나 꽃이 봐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열매나 꽃이 너무 화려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수수하고 은은한 맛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수줍은도 은은하게 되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잘 조화를 이루면서 은은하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화분입니다. 화분. 화분인데 화분을 보실 때는 모든 나무에 감상 포인트가 있어요. 감상 포인트가. 모든 나무에 감상 포인트가 있는데 이 감상, 예를 든다면은 뭐 어떤 것이 감상 포인트가 되겠습니까? 소나무 같은 경우는 늘 푸르름이죠. 푸르름. 소나무나 송백류는 늘 푸르름이죠. 푸르름. 이게 하나의 감상 포인트가 돼요. 또 열매나무가 있는 나무, 열매. 잡목류의 경우는 열매도 있을 수 있겠죠. 열매. 또 꽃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잎의 단풍, 가지의 섬세함, 뭐 등등 이런 것들이 그 감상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감상 포인트가 이렇게 푸르름이 있으면은 이 푸르름을 강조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또 열매도 열매의 색깔이 노란 것도 있고 또 빨간 것도 있고 뭐 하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그러면 이 열매의 특성을 잘 돋보이게끔 하는 것이 무엇이냐? 또 꽃도 마찬가지죠. 꽃도 마찬가지고 단풍도 마찬가지. 이런 것들을 돋보이게끔 해주는 것이 바로 화분이에요. 따라서 화분은 아무거나 심으면 안 돼요. 색깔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우리가 이 양복을 입은 상태에서 짚신을 신었다든가 뭐 이런 것처럼 뭐 굉장히 언밸런스하고 어울리지 않는 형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화분에 어떻게 화분을 사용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은 나중에 기회 되는 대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받침대입니다. 이 나무를 받침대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전시회 같은 데 가면은 이 받침대가 얼마나 적절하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받침대의 역할은 나무를 돋보이게 하는 거예요. 나무를 돋보이게끔 하는 것이 받침대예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너무 화려하든가 기상하게 막 괴상하게 생긴 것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작품의 품격을 떨어뜨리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가 돋보이게끔 해주는 받침대로 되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전시회를 혹시 가신다고 한다면은 이때는 보시는 방법은 전체적으로 한번 먼저 봅니다. 전체적으로 쭉 둘러보고, 그 다음에 관심 가는 나무 쪽으로만 한 번 더 봅니다. 관심 가는 나무에다가 한 번 더 보면서 유심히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은 분재를 만진다든가 하면 안 돼요.
분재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절대 남의 나무를 만진다든가 해서는 안 되고, 또 그 다음에 이 나무는 그리고 좋고 나쁘다라고 평가하는 것은 대단히 좀 미흡한 평가예요. 때에 따라서는 사람도 똑같은 나무를 하더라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뭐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은 개인적으로도 마음 상태에 따라서도 좋게 보일 때가 있고 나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정적으로 이건 나쁘다, 이건 좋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고, 그래서 함부로 비판하는 일이 없도록, 뭐 문제점이 있으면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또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있는 것을 잘 극복해서 문제점을 장점으로 만들고 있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뭐 나쁘다 좋다 이렇게 해서 않는 자세가 바람직한 것이라고 보고, 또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자꾸 가격을 물어봐요. 가격. 이 가격을 물어보는데, 이것도 참 상당히 예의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시회라든가 나무를 볼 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봐야 되고, 어떠한 자세로 봐야 되고, 어떻게 봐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이 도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향후 좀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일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